아, 네. 어, 다시 일주일 만에 방송을 켰습니다. 아, 매일마다 찍기가 좀 힘들어서, 어, 일주일에 일단은 한 번에 종목도 조금 알려드리고, 네, 좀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단타성이 아니기 때문에 매일마다 뭔가를 방송하는 게 의미가 없다라고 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아무튼 그랬습니다. 어, 일단, 어, 지금 기존의 종목들을 좀 보자면은, 어, 제일 많이 빠진 게 보니까 신풍제약이 좀 많이 빠졌죠. 신풍제약이 한 이십사 퍼센트. 어, 그다음에 대한과학 역시 이제 다 코로나 좀 테마성 종목들인데 조금 빠졌습니다. 예, 대한과학도 좀 그렇고요. 예, 아무래도 이제 지금은 좀 재료 소멸성 하락으로 보이긴 하는데 자리는 좀 나쁘지 않아요. 지금 대한과학이 좀 많이 빠지긴 했지만 좀 홀딩 할 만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비비씨랑 뭐 뷰노 요거는 이제 최근 증시 폭락세에 조금 같이 빠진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여전히, 어, 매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어차피 저희가 이제 단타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일단은 다 홀딩입니다. 홀딩하고 이런 포트폴리오를 운영해 가면서, 어, 지금 이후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지켜볼 만하고, 동구바이오 제약이 좀 잘 버티죠. 잘 버티고 이게 십일월 이일 기준으로 급등이 한번 나왔어요. 팔, 어, 팔천오백육십 원까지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어, 거의 뭐 본전 구간까지 뭐 왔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신일제약도 좀 많이 빠졌고 제약주들이 많이 빠졌어요. 많이 빠져가지고 조금 아쉬운 감은 있죠. 실리콘투도 여전히 이제 조금 바닥을 기고 있고, 흥구석유, 빅텍 요거 좀 제가 많이 관심을 가진 테마주인데 좋고요. 유니온 머티리얼 요거 조정을 좀 많이 받았죠. 오히려 지금 자리가 굉장히 더 매수하기 굉장히 좋은 자리로 보이네요. 어, 오히려 저는 조금 더, 어, 적극적으로 이 종목을 매수하고 싶고요. 어, 휠라홀딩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 벌써 아직 한 사, 오 퍼센트, 한 사에서 한 오 퍼센트까지 수익이 남는 종목인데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어, 톱텍은 뭐 여전히 그 가격대 근처고, 사이버원도 그 근처네요. 현대바이오가 이제 수익권으로 전환이 됐고요. 어, 좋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괜찮아요. 자리도 괜찮고 지금 신호가 한번 왔기 때문에 괜찮아 보이고, 오늘 네 종목, 어, 이번 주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일단 네 종목이고요. 매일유업, 어, 우리나라 대표적인 우량주죠. 네, 우량주고, 어, 너무 초저평가 구간입니다. 너무 좋아요, 구간이.
그래서 이런 거는 뭐 기술적으로 분석하고 이럴 필요 없이 그냥 요 구간에서 충분히 사도 됩니다. 예. 굉장히 우량주기 때문에 괜찮아요. 괜찮고 자리도 좋고 가격대 면에서도 굉장히 저, 저평가 구간이다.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네요. 삼천리자전거는 요거는 조금 이제 돌발적인 테마성을 한번 보고 조금 매수를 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요. 어, 자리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좀 조용합니다. 거래량도 지금 별로 없고 조용합니다. 그냥 뭐, 예, 조용히 그냥 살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대현도 굉장히 자리가 좋아요. 지금 어, 막 제가 지금 일부 일일이 막 기업 분석이나 이런 건 해드리지 않을 예정이고요. 예전 나중에 어, 뭐 이제 뭐냐 조금 그 뭐죠? 회원 저기 뭐냐 그 뭐라 그러지 그거를 저 이거 저기 가입 등급 있잖아요. 그 뭐라 그러죠? <laughs> 그걸 제가 유튜브에 이제 등급 그 이제 뭐 그런 기회가 오면은 네, 뭐 뭐죠? 그 그 아, 그 이름을 까먹었는데 유튜브 그 뭐라 그러죠? 그리고 프리미엄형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거 됐을 때나 이제 자세한 뭐 설명이나 이런 걸 좀 드릴 예정이고, 지금은 일단은 종목만 종목만 좀 소개시켜 드리는 게 더 좋지 않겠나. 설명을 그 장황하게 늘여놓는 것도 좀 보는 사람 입장에서 힘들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호텔신라 어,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지금 가격대도 굉장히 좋고 어, 매력이 있습니다. 이 종목. 그래서 이렇게 좀 한 네 개인데 다 우량주성이에요. 그래서 요 네 개를 일단 이번 주에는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좀 잘 한번 뭐 살펴보시고요. 어, 잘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까지 이렇게 포트를 유지 중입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